구리시는 지난달 이십팔 일 구리시장애인근로복지센터 오원우 신임 센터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취임식에는 백경현 구리시장과 양경애 구리시의회 부의장 등 관계자 백 명이 참석했습니다. 구리시 장애인 근로복지센터는 직업 능력은 있지만 이동과 접근성 등 사회적 제약 등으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들에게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규모로 현재 근로장애인과 직원 등 육십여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주력 생산품은 버티컬과 파우치, 에코백 등입니다. 구리시 지체장애인협회 사무국장을 지낸 오원우 신임센터장은 장애인들에게 취업 기회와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실무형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
어, 시설을 좀 더 확충하기 위해서 어, 자동화 설비를 좀 음, 어, 확충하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장애인들의 일자리가 어, 장애인들한테는 가장 큰 목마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장애인 일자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창출이 되면 예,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